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쁘띠 목도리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12월 예고편에도 보여드렸던 목도리예요. 심플한 느낌이 드는 목도리고요. 빼뜨기와 짧은뜨기로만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뜨개를 하기 전에 목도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텍스트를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만드는 쁘띠 목도리는 끝부분이 살짝 들어가면서 가운데 부분보다는 좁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은 빼뜨기를 해서 좁게 만들었고요. 안쪽 부분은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해서 끝에 있는 부분보다는 조금 넓게 진행되게 했어요. 미리 만들어둔 목도리의 길이 그리고 코수를 적어두었어요. 참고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고요. 유아용 그리고 성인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제가 사용했을 때는 조금 짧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마 개인차가 있을 것 같아요. 쁘띠 목도리를 검색해서 길이를 확인을 해보니까 유아용은 110인 경우도 있고요. 그것보다 큰 경우도 있고요. 성인용도 110으로 동일하게 만들어 둔 것도 있더라고요. 평소에 사용하시는 목도리 한번 하셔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만드셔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길이가 마음에 드는지 체크하셔서 그 치수를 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끝부분 사이즈도 저는 13코로 6cm가량 했는데요. 이 사이즈는 개인에 따라서 더 좁게 하셔도 되고요. 넓게 하셔도 돼요. 영상에서는 목도리 길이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가운데에 동일하게 뜨는 이 부분을 짧게 만들어서 코수를 줄여버릴 거예요. 그래서 끝부분 13코는 동일하게 하고요. 가운데는 원래 180코인데 20코로 줄여서 영상 찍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사용할 실은 All New Cotton Roll이에요. 두께가 3mm가량 되는 실이에요. 이번 시간 사용할 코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8호로 5mm 사용할게요. 미리 만들어둔 목도리 실의 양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사용하는 이 All New Cotton Roll 한 볼을 사용했어요. 조금 더 두껍게 뜨실 분들은 한 볼로는 안 되고 두 볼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뜨개를 진행하면서 코수링을 사용할 거예요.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표시할 건데요. 표시를 하지 않으면은 빼뜨기 한 코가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그리고 사슬뜨기 맨 처음 했을 때 이쪽 코를 표시하지 않으면은 첫 번째 단에서 왔을 때 여기 이 코를 다시 숫자를 세야 되니까 코스링을 사용해서 표시하도록 할게요. 시작단 사슬뜨기 들어갈게요. 먼저 빼뜨기 이제 구간 끝부분이죠. 거기는 13코예요. 13코 먼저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의 빼뜨기 구간이고요. 여기에 이제 표시를 해두고요. 이 표시 구간은 빼뜨기를 해주면 돼요. 다음은 짧은뜨기 이랑뜨기 구간이에요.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코를 20개 짧게 할 거예요. 목도리 길이만큼 사슬뜨기 해주세요. 하나, 둘, 셋, 17, 18, 19, 20. 20개 사슬뜨기 해주었어요. 다음은 다시 빼뜨기 구간이에요. 13개 해줄게요. 먼저 하나, 여기가 이제 시작하는 코니까 표시를 해두고요. 둘, 셋, 넷, 다섯, 11, 12, 13개예요. 그러면은 이제 빼뜨기 구간까지 끝났고요. 첫 번째 단으로 넘어가요. 시작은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기둥코 옆에 있는 코부터 빼뜨기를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코를 넣고 실을 걸어와 고리를 모두 빼주면 돼요. 실을 너무 잡아당겨 버리면은 이 편물이 울 거예요. 고리가 다음 코까지 갈 수 있도록 조금 고리를 키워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코에서도 빼뜨기, 세 번째 코도 빼뜨기, 네 번째 코도 빼뜨기. 표시되어 있는 곳에서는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표시되어 있는 곳이 나왔어요. 여기 코까지 빼뜨기 해주는 곳이고요. 다시 표시를 해주세요. 다음 코부터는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하는 구간인데요. 처음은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해주세요. 표시되어 있는 곳 전까지 해주시면 돼요. 표시되어 있는 곳이 나왔어요. 이제 표시되어 있는 곳부터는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첫 번째, 그리고 다시 표시를 해주시고요. 마지막 코까지 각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코 빼뜨기. 첫 번째 단 뜨고 나면 이 뜨개의 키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키 차이가 나죠. 이제 두 번째 단부터 쭉 떠나가면은 이 차이가 점점점 나면서 모양이 만들어져요. 다음 단으로 넘어갈게요. 시작은 사슬뜨기 기둥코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빼뜨기를 해주는데요. 빼뜨기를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미리 만들어둔 이 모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빼뜨기 할 때 이렇게 편물 뒤집어서 위에 실 한 가닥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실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를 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방법은 조금 이 뒤쪽에서 앞쪽으로 빼서 사슬 모양 중 가운데 넣어서 바깥쪽 실 한 가닥을 잡아서 빼뜨기를 하면 돼요. 두 가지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한쪽은 이 방법으로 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미리 만들어둔 이 방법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두 가지 모양을 보시고 원하는 모양으로 뜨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사슬뜨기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 할게요. 하나, 두 번째도 살짝 뒤집어 주셔야 돼요. 사슬 모양 가운데에서 바깥쪽 실 한 가닥. 코 잡기가 조금 어렵긴 해요. 두 손을 이용해서 코를 잡아 빼뜨기 해주세요. 코를 볼 때에도 이렇게 보면은 잘 안 보여요. 살짝 뒤집어서 봐주셔야 해요. 이랑뜨기 할 때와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가닥씩 잡아서 빼뜨기. 표시되어 있는 곳까지 빼뜨기를 해줘야 해요. 표시 풀고요. 그리고 빼뜨기. 그리고 다시 표시를 해주세요. 다음 코부터는 짧은뜨기 이랑뜨기예요. 여기에서도 이쪽 편을 보면 안 되고 살짝 뒤집어서 동일하게 사슬 모양 가운데서 바깥쪽 한 가닥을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짧은뜨기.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저는 이랑뜨기 코 보기가 어려워서 살짝 이렇게 접어요. 접어서 보면은 좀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뜨게 할 수 있어요. 표시되어 있는 코 전까지 짧은뜨기, 이랑뜨기 해주세요.
표시되어 있는 코 전 코예요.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해주었고요. 이제 표시되어 있는 코부터 빼뜨기를 해줘요. 이번에는 사슬의 바깥쪽 실이 아닌 안쪽 실, 이것도 뒤집어서 이쪽 방향을 보고 넣어주도록 할게요. 넣고 빼뜨기, 그리고 표시를 해주세요. 진행하는 방향, 코, 반코예요. 여기 거꾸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지막 코가 조금 누워 있는데요. 누워 있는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해주세요. 끝에 있는 모양이 어떻게 다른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았을 때 모양이고요. 안쪽 실 잡았을 때 모양이에요. 이렇게 사슬 모양이 바깥으로 보이기 시작하죠. 여기에서는 옆으로 이렇게 줄이 보여요. 미리 떠둔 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음 단부터는 이제 두 번째 단 뜬 것처럼 동일하게 계속 떠나가면 돼요. 한 단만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편물을 뒤집고요. 여기 구간에서는 겉에 있는 코 잡아서 떴죠. 여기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 사슬 모양을 보지 않고 이쪽 면에서 사슬 가운데로 넣으셔야 돼요. 사슬 모양 가운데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 여기에서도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 한 가닥씩 잡으시면 돼요.
빼뜨기 마지막 코예요. 표시를 풀고 빼뜨기, 그리고 다시 표시해 주세요. 다음 코부터는 사슬 모양을 보고 짧은뜨기, 이랑뜨기 해주시면 돼요. 사슬 모양 가운데 바깥쪽 반코만 잡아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랑뜨기 할 때는 코 줍기가 편해요. 끝부분에 이제 빼뜨기 코 줍기가 조금 어렵고요. 둘 중에 편한 거 선택하셔서, 그리고 모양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하셔서 뜨기 하시면 돼요. 표시되어 있는 전코까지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해주었어요. 짧은뜨기, 이랑뜨기 하면은 이렇게 조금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물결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빼뜨기, 사슬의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바깥쪽 실 한 가닥 빼뜨기, 한 가닥 잡아서 빼뜨기. 이 방법으로 하시면은 옆에 모양이 사슬 모양이 그대로 나와요. 사슬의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끝까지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누워있는 코 여기까지 해주셔야 돼요. 이쪽 편 빼뜨기한 모양 사슬이 이렇게 보이죠? 뒤쪽은 이제 두 줄이 되었어요. 사슬 두 줄 모양이고요. 이쪽 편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지금까지 뜬 것과 동일하게 원하는 목도리의 굵기만큼 떠주시면 돼요. 더 이상 제가 알려드릴 거는 없고요. 코수링 사용하셔서 빼뜨기 코 그리고 짧은뜨기 이랑뜨기 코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하시고요. 이번 시간 쁘띠목도리 만들기는 여기까지예요. 끝부분 빼뜨기 모양 다른 거 그리고 여기 이 사이에서 코 잡는 거 헷갈리지 마시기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